먹을거리에 대한 관심이 점점 더 높아지는 요즘 가정에서 청양의 신선하고도 깊은 맛을 그대로 밥상에 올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밥상 책임지는 그 마음 잘 헤아려 오늘도 깊은 맛을 책임지는 청양의 답례품이 있어 찾아왔는데요. 청양의 비옥한 토양에서 청정한 물 듬뿍 머금고 자라난 농산물들로 만드는 청양의 고향사랑기부제 답례품을 만나봅니다. 청양의 대표적인 맛의 본때를 제대로 보여주겠다 해서 청양을 대표하는 우리 어머니의 손맛 대표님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떤 음식으로 어떤 제품으로 청양의 맛의 본때를 보여주실 건가요?
저희는 청양군에서 운영하는 청양 농산물 가공센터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청양에서 농사진 야채와 멸치를 이용하여서 주부들이 가장 편안하게 이용할 수 있는 국물팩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국물팩으로 잔치국수 또 각종 찌개, 특히 잔치국수의 육수 맛이 좋고요. 된장찌개 했으면 맛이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습니다.
오, 그렇군요. 지금 여기 답례품 클래스가 딱 받았을 때 받으신 분이 명절 선물 받는 것처럼 너무 이렇게 기분 좋게 받을 수 있도록 패키지도 너무 잘 나왔고요. 이 안에 보니까 이렇게 세 가지가 들어있는데 각각이 조금 다른 거죠?
네, 제품이 각자, 각각 들어가는 내용물이 다릅니다. 기본에 멸치는 들어가고 있고요. 또 여기 멸치 맛은 멸치만 들어가 있고요. 해물 맛에는 멸치와 디프리와 새우가 더 추가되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만든 국물팩이 찐맛입니다. 근데 그거에는 표고버섯과 멸치와 다시마와 무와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가장 고추씨를 넣지 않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먹기 편합니다. 유아들이, 유아들 같이 사용할 수 있는 게 찐맛으로 사용합니다.
아, 그럼 아이들용에는 청양의 고추씨는 빼고 그럼 나머지에는 청양의 고추씨가 들어간 거네요?
네, 그래서 얼큰한 맛까지 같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게 얼큰한 매운맛 또 청양의 고추씨면은 깊은 맛이 딱 나잖아요.
네.
그 선생님도 혹시 청양 고추 농사 좀 지세요?
저는 고추농사, 대파, 양파, 마늘 다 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요?
이, 네, 국물팩을 하기 위해서 저희들이 무농사부터 다 전체 농산물을 저희들이 농사 진고를 합니다.
네.
단 해물은 청양에서 나오지 않기 때문에 해, 해물만 구입을 합니다.
아, 그렇군요. 해물을 제외한 거는 이 청양의 이 진짜 이 토양에서 나오는 그 건강한 식자재, 건강한 농산물들로 해서 하는 거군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근데 청양의 고추 도대체 왜 이렇게 맛있는 거예요? 딴 거는 그 맛이 안 나. 그러니까 된장찌개 끓일 때 한두 개 넣잖아요.
네.
다른 그냥 고추를 넣으면 그 맛이 안 나더라고요.
청양의 고추는 밤낮 일교, 일교 교차가 심하기 때문에 거기에서 단맛과 또 매운맛이 같이 살아나고 있습니다.
음.
청양고추는 매우면서 매운 것만 있는 게 아니라 고추 가루로 김치를 담게 되면 단맛도 같이 우러나고 있습니다.
어, 그렇군요. 그럼 저도 한번 장갑을 끼고 우리 선생님께서 뭐뭐뭐를 넣어주셨나 제가 한번 낱낱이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말씀하신 그 좋은 재료들을 다 넣었는지, 넣으면 얼마나 넣으셨는지 한번 제가 그거를 검증단 이 미영이가 한번 검증을 해볼 건데요. 지금 여기 있으면 일단 어, 팩이 되게 커요, 일단. 그러니까 저 제가 뭐 기, 기존에 제가 집에서 먹는 이 다시팩은 되게 조금 조그맸거든요.
네.
근데 이거는 재료를 아낌없이 넣은 게 두둑히 많이 넣으셨는데요.
이 한 봉지에 이십 그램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멸치, 멸치 십 그램 들어가 있고요. 다시 무와 대파, 양파, 마늘, 고추씨 이렇게 해서 십 그램이 또 들어가기 때문에 양이 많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저희는 제가 이걸 만들어서가 아니라 집에서 이거 한 번 우리면 너무 아까워서 두 번, 세 번 재탕을 해서 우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양이 푸짐해서 두 번, 세 번 내려도 될 양이에요.
삼 인 가족이 한 번 우렸을 때 물 이거 한 봉지에 물 일 리터를 넣으면 그렇게 맛이 우러나고 있습니다.
어, 요거로 페트병 일 리터가 되는.
네. 네.
네. 그래서 요걸 살짝 제가 안에 재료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네.
찢어보세요.
열어봤을 때, 와, 가득가득. 여기 그 다시 팩 있는 끝까지 빈 공간 없이 꽉꽉 채워주셨어요. 지금 봤을 때 요거는 시원한 맛을 내주는 바다의 맛, 다시마, 그리고 요거는 선생님께서 기르시는 대파 같고요.
대파,
멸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어 이게 뭐죠? 이게?
무 말려서 볶은 겁니다.
아, 그러네요. 무말랭이를 좀 얇게 채친 것 같은 느낌의 무가, 무를 넣어야지 국물이 또 시원한 맛이 나잖아요.
네, 네,
그래서 거기서부터 고추씨도 있을까요, 여기에?
밑에 들었습니다.
아, 고추씨는 근데 여기 밑에 지금 밑으로 가라앉았는데 고추씨도 마늘.
네, 마늘과 마늘도 들어가 있습니다.
오, 그러니까 주부로서 맛을 좋게 낸다는 웬만한 재료는 다 들어있습니다. 이거 말고 생각했을 때 뭐 다른 게 뭐 필요 있을까? 생각나는 게 딱히 없어요. 진짜 뭔가 향을 내주는, 풍미를 내주는 그런 것들은 다 넣어서 인공적인 조미료를 쓸 필요가 없겠네요, 요거는.
저희가 이 제품을 만들게 된 게 각자 저희들은 주부가 만들기 때문에 농사진 농산물을 활용할 수 있는 법을 생각하다가 이걸 생각했습니다.
네. 음.
왜냐하면 지금 기존에 나오는 기본에 나오는 회사 제품들은 이게 방부제도 들어갈 수 있는데 저희는 여기 청양 농산물이고 방부제는 하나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음. 음. 네.
그리고 청결하게 다 세척하고 여기서 직접 건조해서 말려서 덕금자금까지 해서 저희들이 하기 때문에 맛은 믿고 드셔도 됩니다.
그럼 선생님, 이 맛있는 천연 조미료를 가지고 어떤 음식을 만들어 주실 거죠?
저희는 가정에서 생활할 때 찌개 끓일 때도 밑바탕에 육수를 낼 때 천연 조미료만 사용하고 또 저희들이 시중에 주부들이 다시다 같은 화학약품의 조미료를 사용하고 있잖아요.
네.
근데 저희는 이 모든 이 제품으로만 국물을 내서 하면 다 맛있어요. 특히 잔치국수 했을 때 여름에 시원하게 드셔도 좋고 따끈하게 드셔도 좋습니다.
어, 그럼 이걸로 기부제 하시, 기부하시고 답례품 받으신 그 주부님들 반응이 아주 어떠세요?
네. 제가 이 제품 만들면서 많은 주부들한테, 주부들 상대하고 친구들한테 제 제품을 만들었지만 친구들이 몰라서 못 사 먹잖아요. 제가 그분 친구들한테 선물을 했는데 친구들이 다 좋다고 반응이 왔고 그 만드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하는데 알려줘도 그 맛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음. 그쵸, 그쵸. 어우, 우리 선생님의 자부심이 대단한데요. 여러분, 과연 그 맛이 진실일지, 선생님의 말이 사실일지, 제가 그럼 맛있는 잔치국수와 된장찌개 맛보러 가겠습니다. 육수 본연의 맛이 충만하게 밀려오는 잔치국수에 토종 인기 메뉴 된장찌개까지 야무지게 챙겨보는 늦은 오후의 밥상. 그 맛이 정말 궁금하다 궁금해. 감칠맛 나는 육수 하나만으로 할 수 있는 음식이 또 얼마나 많게요. 청양의 답례품 육수팩과 함께라면 오늘 밥상도 성공!
우리 선생님들께서 맛있는 잔치국수와 또 된장찌개를 아까 그 육수팩을 넣어서 만들어 주셨습니다. 지금 딱 너무 배가 고픈 걸 어찌 알고 저는 너무 어깨춤이 절로 나고 있어요. 어, 이 잔치국수 한번 맛봅니다. 일단 국물 맛이 진짜 기대가 되는데요. 와, 진짜 깊다 깊어. 아니 여기 청양의 칠갑산이 깊은 만큼 이 국수의 육수 맛도 깊습니다. 이 안에 온갖 산의 진미 또 청양에서 나는 온갖 농특산물을 아낌없이 파바박 넣으니까 깊은 맛이 장난 없어요. 지금 한 깊은 깊이 정도가 한 지하 한 삼십육 층까지 내려간 깊이입니다. 국물을 착 적셔서 소면에 어, 이 소면이 이 아까 그 육수 맛을 다 모듬었어요. 다 모듬어서 이 깊은 이 육수 진액을 여기 아주 그냥 쭉쭉 다 빨아들였구만. 자, 그 다음에 된장찌개 한번 또 맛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많이도 주셨어. 딱 됐다, 딱 됐어. 아, 진짜 어이, 사나이 울리는 게 아니라 진짜 이 미영이 울리는 이 된장찌개의 깊은 맛. 아, 이게요, 된장찌개는 된장도 중요하지만 된장찌개 된장의 그 육수를 어떤 것을 넣냐에 따라서 된장찌개 맛이 두 배, 세 배, 많게는 일곱 배까지 맛이 달라집니다. 완전 이건 일곱 배 더 맛있어진 된장찌개인데요. 두부랑 호박이랑 아, 된장찌개가 이 정도 된장찌개면은 요걸로 제가 장사하면은 어, 제가 금방 부자 돼, 금방 빌딩 세울 것 같아요. 어우, 이게 어머님 손맛도 좋으신 거겠지만 육수를 간단히 우리기만 했는데 어, 주부님들 중에서 요리 실력은 된장찌개를 잘 끓이냐 못 끓이냐 이거에 따라서 사실 기본 실력이 달라지거든요. 육수 팩으로 하셔야겠네요.
여러분들, 제가 요거를 이렇게 먹어봤더니 청양을 진짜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특히 저 같은 주부에게는 육수 다시팩 정말 너무 소중합니다. 청양에 어떻게 기부해야겠죠? 청양 사랑합니다.